미국이 독립한 지 200년이 되던 해에 남미 한 정치가가 이제 미국 대사를 방문해서 이런 말을 남겼다고 합니다. 당신의 나라 조상들은 신앙의 자유를 찾아 이 신대륙 미국으로 왔고 여기에서 신앙의 자유뿐만이 아니라 물질의 풍요로움까지도 얻었습니다. 그런데 우리 조상들은, 남미 조상들은 물질을 얻기 위해서 이곳에 왔다가 물질도 잃고 그리고 믿음 생활도 잃고 다 잃어버리고 말았습니다. 라는 고백을 했다고 합니다. 우리가 살면서 뭐를 우선순위로 삼느냐, 이건 아주 중요한 일인 겁니다. 내가 뭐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뭐를 더 위하는 삶을 살아가느냐. 벤자민 프랭클린이라는 사람이 유명한데 그분이 무엇으로 유명하냐, 여러 가지 중에 하나가 메모하는 겁니다. 그래서 프랭클린이라는 그 메모하고 그 수첩도 유명하지요. 메모하는데 뭘 메모하느냐? 메모를 쭉 한 다음에 뭐가 중요한지를 먼저 생각하는 겁니다. 내 일의 우선순위를 매기는 거예요. 성공하는 사람들의 7가지 습관이라는 책도 보게 되면 스티븐 코비가 그 책에서 말하는 성공하는 사람의 특징 중에 하나는 성공하는 사람이든 아닌 사람이든 다 일이 많습니다. 그럼 백수가 무슨 사 한다고요? 과로사 한다고 그러잖아요. 하도 일이 많아서 과로에 죽는다잖아요. 백수도 과로 사는 시대예요, 여러분. 그런 일이 얼마나 많아요. 그 많은 일들을 해나갈 때 제대로 해나가려면 필요한 건 뭐냐? 성공하는 사람들은 그 일 많은 것 중에 뭐가 더 중요한지를 먼저 생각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중요한 일을 집중적으로 한다라는 겁니다. 그게 성공의 비결이라는 거지요. 여러분, 여러분의 삶의 우선순위는 뭡니까? 여러분이 삶을 살아가심에 있어서 내 삶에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내 삶에 가장 우선적으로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걸 뭐로 삼고 살아가고 계십니까? 오늘 본문에 보게 되면 이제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먼저 질문을 하십니다. 얘들아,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라고 물으세요. 그래서 제자들이 대답합니다. 때로는 엘리야라고도 하고 모세라고도 하고 뭐 선지자라고도 하고 여러 얘기를 합니다. 그때 물으시죠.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라고 물으세요.
다 꿀먹은 벙어리가 됐을 때 베드로가 나섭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명확한 답이었어요. 얼마나 이 답변이 얼마나 좋았는지 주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바요나 시몬아, 내가 대답한 거는 너의 대답이 아니다. 하나님께서 너에게 이 대답을 주셔서 내가 한 대답이지 너의 대답이 아니다 할 정도로 엄청난 대답이었어요. 그리고 그 시몬에게, 그 베드로에게 어떤 은혜를 주십니까? 내가 너에게 뭘 주겠다고 하십니까? 천국 열쇠를 주겠다. 그래서 내가 열면 열리고 닫으면 닫을 정도로 내가 천국 열쇠를 주겠다 할 정도로 주님은 베드로를 아주 칭찬하셨어요. 그의 믿음을 높게 봐주신 거예요. 그런데 곧바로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곧바로 주님께서 가시던 도중에 그 일을 마치자마자 가시면서 말합니다. 내가 이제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죽임을 당할 것이다. 그리고 내가 3일 만에 살아난다 라고 얘기하십니다. 그러자 베드로가 말해요. 주여, 절대로 일이 주님 앞에 미치지 않을 겁니다. 절대로 주님 앞에 일이 생기지 않습니다. 그리고 뭐라고 합니까? 성경에 보니까 항변, 붙들고 항변합니다. 여러분, 붙들고 항변했다는 얘기는 간청했다는 뜻이 아니에요. 주님을 혼냈다는 뜻입니다. 주님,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시라고, 무슨 소리시냐고 주님을 혼내는 중입니다. 이제 베드로가. 그런 말씀하지 말라고. 그러자 주님이 방금 전까지만 해도 시몬아, 너가 이 대답한 거는 하나님의 대답이다라고 말하고 너에게 천국 열쇠를 주겠다고 하신 하나님 주님께서 뭐라 말하십니까? 곧바로 이렇게 하시죠. 예수께서 돌이키시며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한순간에 하나님의 답변을 한 베드로, 천국 열쇠를 쥐었던 베드로에서 이제 뭐로 전락해버리고 말았어요? 사탄이 돼버리고 맙니다. 천국과 지옥으로 오간 거예요. 가장 위대한 답변을 한 사람에서 지금 주님께 같이 있으면 안 되는 내 뒤로 물러가라 할 정도의 사탄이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아니 어떻게 여러분, 하루가 지난 것도 아니에요. 반나절이 아니 한 시간이 지난 것도 아닙니다. 방금 전에 얘기하셨는데 순식간에 사탄이 되어버리고 맙니다. 왜 베드로는 순식간에 사탄이 되었을까?
그의 인생이 왜 갑자기 사탄된 인생이 되었을까? 오늘 본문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베드로야, 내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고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 고로 너는 사탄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주시는 무서운 말씀입니다. 지금 베드로가 이렇게 말한 거는 여러분, 이면적인 일은 있지만 겉으로 보면 누구를 위한 일이었어요? 예수님을 위해서 말한 거 아닙니까? 죽지 마세요. 왜 고통당하고 죽으십니까? 죽지 마세요. 겉으로 보면 주님 위한 일입니다. 그런데 주님은 사탄이라고 해버리십니다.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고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구나. 근데 우리가 하나님이 아닌 사람의 일을 생각할 때는 내가 맡고 있는 일이 주님께서 주신 일이라 할지라도 이 일을 해나갈 때 내가 하나님이 아닌 사람을 보고 일을 한다면 나는 사탄의 일을 하는 게 되고 말아버리는 겁니다. 여기서 생각하는 도다는 얘기는요, 어떤 의미냐면 집중하다, 아주 거기에 몰두하다, 거기에 내 마음을 두다라는 뜻이에요. 거기다가 마음을 두고 아주 집중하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은 우리로 하여금 누구를 생각하게 하는 게 하나님의 일이겠습니까? 하나님을 생각하게 합니다. 사탄은 끊임없이 우리로 하여금 누구를 생각하게 합니까? 내 자신을 생각하게 합니다. 내가 피해보지 않을까? 내가 손해보지 않을까? 내가 이 일로 인해서 욕먹지 않을까? 내가 이렇게 하면 불편하지 않을까? 모든 것을 나에게 집중하도록 하는 게 사탄이 하는 일입니다. 주님께서 이 질문을 하시는 이 장소가 어디냐? 빌립보 가이사랴라는 곳이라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빌립보 가이사랴가 뭐냐? 이 지역은 사실 어딘지 정확하게 성경에 나와 있죠. 이 지역은 이 아우구스토가 이 헤롯 대왕, 우리에게 헤롯 대왕이라고 알려져 있는 그 헤롯에게 하사해준 땅이었어요.
근데 여기가 아주 물도 풍부하고 아주 지내기가 좋습니다. 이 헤롯 대왕이 죽고 자기 아들들을 각 분봉왕으로 큰 나라를 나누어서 주게 돼요. 그 중에 하나인 빌립이라는 왕이 이곳을 차지하게 됩니다. 아들 중에. 그래서 자신의 나라의 수도를 여기로 삼아요. 그리고는 이 도시를 내가 황제께 바칩니다라는 뜻으로, 그 뜻으로 이 도시를 가이사랴라고 불러요. 이름을 붙이고, 게다가 자신의 이름이 이제 빌립, 자신의 이름을 따서 가이사랴와 빌립이라는 빌립보라고 해서 그 이름을 합해가지고 이 지역을 가이사랴 빌립보라고 그렇게 짓습니다. 이 빌립이 자신의 이름 그리고 로마 황제의 이름을 가져다가 이곳을 가이사랴 빌립보로 지었기에 여기에 얼마나 신경을 많이 썼겠어요. 내 이름이 들어간 도시입니다, 여러분. 게다가 이 도시는 황제께 바치는 도시예요. 엄청난 겁니다. 그래서 여기 안에는 신전이 제우스 신전도 있고 판이라는 신전도, 신전이 무려 엄청나게 큰 신전이 4개나 있었습니다. 얼마나 <clears throat> 화려하게 지었는지 모르는 그런 도시였어요. 이 도시에서 물으시는 겁니다. 너희가 나를 누구라 하느냐? 너희가 무엇을 생각하고 살아가느냐? 자, 화려하게 보이는 저 신전들, 화려하게 보이는 저 건물들, 저 화려함 속에서 지금 살아가고 있는 저 사람들, 자, 너희 눈에는 무엇이 보이느냐? 저 사람들이 보이느냐? 아니면 하나님이 보이느냐? 너희가 무엇을 보고 살아갈 것이냐라고 지금 제자들에게 물으시고 가르치시는 중인 겁니다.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실 때 제일 먼저 기도로 시작을 하십니다. 40일 금식하시고 날짜, 그 금식 끝나자마자 누가 예수님을 찾아오느냐? 사탄이 찾아옵니다. 사탄이 찾아 주님을 시험하지요. 뭡니까? 자, 돌덩어리를 떡덩어리로 만들어 먹어봐라. 그리고 뭐로 말합니까? 자, 위에서 한번 뛰어내려봐라. 자, 그리고 나한테 절 한번 해봐라.
그런데 이 세 가지, 여러분, 이 시험이 다 뭔지 아십니까? 누구를 위해서 하라는 시험입니까? 이 보면 다 너를 위해 살아가라는 시험이에요. 자, 예수님이 배고픕니다. 아, 배고파. 여러분, 40일을 금식하면 얼마나 배고프겠어요? 금식 하루 이틀만 해도 하늘이 노래지기 시작하고 눈앞에 보이는 건 다 먹을 걸로 보입니다. 어디 음식 냄새만 맡으면 내가 사람인지 짐승인지 알 정도로 막 끌려갑니다, 사람이. 며칠만 굶으면 담 안 넘을 사람이 없다고 하잖아요, 여러분. 이 배고픈 게 얼마나 큰 것도 40일을 굶으셨어요. 그 배고픈 주님한테 뭐랍니까? 야, 뭘 고생해. 떡 만들어서 너가 먹어. 너를 위해 먹으면 되잖아. 왜 고생하니? 너 능력도 있잖아. 떡, 이 돌덩이가 떡 만들어 너 위해 먹어. 그리고 말합니다. 뛰어내려. 너 뛰어내려도 너 하나님의 아들이잖아. 너 예수잖아. 그리고 너 아직 십자가에 달려서 죽은 일도 아직 감당치 않았잖아. 분명 하나님은 너를 죽게 못 내버려둬. 그러니 네가 뛰어내릴 때 주님이 너를 붙잡아 주실 것이고, 하나님이 그러면 사람들이 너를 바라볼 텐데 너 얼마나 유명해지겠냐. 세상에 저 높은 곳에 툭 뛰어내렸는데 네가 슈퍼맨처럼 천천히 내려오는데 사람들이 얼마나 너를 보고 열광하겠니? 너 한번 해봐. 너 나한테 절만 한번 해봐. 내가 절하면 세상의 부귀 영화 다 줄게. 좀 누려보지. 인생 얼마나 짧은데 그 인생을 고통당하다 살다 죽니? 내가 부귀영화 줄 테니까 너 위해서 좀 누려보고 살아봐. 여러분, 사탄의 시험은 다 나 자신을 위해서 살아가라는 시험이었어요. 내 생각하고 살아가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때 주님께서 뭐라 말씀하십니까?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 것이다. 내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주 하나님만을 공경하라. 여러분, 주님은 모든 시험을 뭘로 이기십니까? 하나님으로 이기세요. 하나님. 아니야. 모든 것을 이루실 분은 하나님이시다. 나는 내 인생을 그 하나님 앞에 맡기겠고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겠다라고, 나를 위해 살지 않겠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시험을 이기시는 겁니다. 여러분, 사람의 일이란 게 뭡니까? 사람은 다 내 욕심, 내 욕망의 것들을 생각하는 게 사람의 일입니다.
내가 이걸 하면 이익이 있을까? 내 생각대로 되는 것일까? 내가 원하는 대로 되는 것일까? 내 이걸 하면 편할까? 이걸 하면 내가 높아질 수 있을까? 사람들이 내 이름을 기억해 줄까? 내가 한 일들을 사람들이 칭찬해 줄까? 이건 모두 사람의 일이에요, 여러분. 나 자신을 위해서 하는 건 사람의 일입니다. 이 베드로가 지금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러 가신다고 하죠. 왜 말립니까? 예수님 못 박히면 큰일 나는 건 제자들이에요. 제자들은 주님만 바라봤습니다. 주님이 왕이 되시면 한 자리 차지해야지. 내가 예수님 옆에서 장관 자리 하나 얻어야지. 내가 예수님 옆에서 사람들 앞에 내가 떵떵거릴 수 있는 높은 자리 하나 차지해야지. 이게 제자들의 마음이었어요. 그런데 십자가에 달려 비참하게 죽으신다고 하니 말도 안 되는 거지요. 겉으로는 주님을 위한 척하지만 그 속은 시커맸습니다. 욕망이에요. 이게 바로 사람의 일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 우리가 많은 일들 그럽니다. 겉으로는 나라를 위한다고 해요. 그런데 그 속을 들여다보면 다 자기들 이익입니다. 정치인들 보세요. 정치인들 중에 나라 위해서 일 안 하고 나를 위해서 해달라는 사람 봤습니까? 다 나라 위해서 일한다잖아요. 나라를 팔아먹은 이완용조차도 나는 조선을 위해서 그렇게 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내가 조선을 위해서 나라를 그렇게 했다고 나라 팔아먹은 이완용도 그랬어요. 사람들은 겉으로는 대의 명분을 세웁니다. 나라를 위해서, 가정을 위해서, 직장을 위해서, 죄송하지만 교회를 위해서 다 대의 명분들을 세워나갑니다. 그런데 그 속을 들여다보면 속은 그게 아니라 내가 하고 싶어서 할 때가 더 많아요. 내가 원하는 게 더 많습니다. 내 뜻이 더 많아요. 겉으로는 아닌 것 같지만 그 속을 들여다보고 들여다보고 들여다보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사람들이 좋아할까? 이렇게 하면 사람들이 기뻐할까? 이렇게 하면 사람들이 나를 위해 줄까? 이렇게 하면 사람들이 너 잘했다 잘했다 박수 쳐줄까? 다 사람의 일입니다. 근본을 들여다보면.
그 주님 말씀하십니다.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여러분, 그럼 하나님의 일이란 건 뭡니까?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의 일은 뭔지를 가르쳐 주시죠. 24절부터 보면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주님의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먼저 자기를 부인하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일을 사는 사람들 어떻습니까? 베드로를 보세요. 바울을 보세요. 아니, 예수님도 보세요. 맨날 피해받습니다. 예수님은 맨날 어디 가서나 말씀 전하고 사역하시는 것으로 인해서 사람들에게 핍박당하시고 내 것도 하나 챙기지 못하시고 언제나 손해보는 삶을 사셨습니다. 희생하는 삶을 사셨어요. 베드로, 바울, 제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들은 자기 것을 취하는 삶이 아니라 나를 높여주는 삶이 아니라 언제나 희생하는 삶을 살아갔습니다. 그 희생하려면 뭐가 필요합니까? 나를 부인할 때 희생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 내가 살아있으면 절대 희생하지 못합니다. 내 이름이 안 나올 수도 있어요. 나를 사람들이 몰라줄 수도 있어요. 내가 고생한 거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아요. 내가 한 거 사람들이 인정해주지 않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일이 하나님을 위한 일이라면 묵묵히 그 길을 가는 겁니다. 그러려면 내 자신을 드러내고 싶은 나를 부인할 때 가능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언제나 우리 모든 사람에게는 욕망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 욕망은 뭐예요? 내가 중심이 되는 겁니다. 어디 가도 사람들이 나를 봐줘야 되고, 어디 가도 사람들이 나를 위해줘야 되고, 우리 이건 기본적인 사람이 갖고 있는, 누구나 갖고 있는 욕망이에요. 인정받고 싶고, 이름이 불려지고 싶고, 사랑받고 싶고. 그런데 하나님의 일을 하려면 이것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나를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아요. 불러주지 않아요. 인정해주지 않아요. 그래도 내가 하는 일 하나님이 기뻐하시니까 라는 마음으로 감당하는 것, 그게 하나님의 일이요 자기를 부인하는 자입니다. 그리고 말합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여러분, 십자가라는 게 얼마나 무거워요. 무거운 건 둘째치고 치욕스럽습니다. 만약에라도 내가 금덩어리라도 이고 가면 무거워도 사람들이 야, 저 사람 대단하다 해주겠지요. 그런데 십자가는 저주의 십자가입니다. 치욕의 십자가입니다. 이걸 지고 가면 사람들이 손가락질을 합니다. 욕을 합니다. 침을 뱉습니다. 저주합니다. 고난과 아픔과 희생이 바로 십자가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는 사람은 늘 삶의 고난과 희생과 아픔을 경험할 것을 각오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삶 정말 영광스러웠습니까? 예수님은 간 데마다 사람들에게 죽일 뻔 당합니다. 죽이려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았는지 몰라요. 공격하는 사람들이 매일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그 마음을 알지 못하고 저 죄인들과 어울리는 사람, 저 시골뜨기 오죽하면 십자가에 매달고 너 한번 내려와 봐. 예수님을 마지막까지 조롱합니다. 네가 메시아면 내려와 봐. 왜 못 내려와? 죽은 사람을 살리신 주님의 능력을 경험했음에도 그들은 끊임없이 주님을 핍박했습니다. 베드로의 삶도 마찬가지였고 바울의 삶도 마찬가지였고 영광스러운 삶이 아니었어요. 그 삶은 십자가를 지는 삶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어떤 삶입니까? 이제 주님 말씀하시지요. 그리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여러분, 누군가를 따라가야 됩니다. 제가 여기 교회에 있다 보면 가끔 여기 어린이집 아이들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할 때가 있어요. 자, 그럼 어린이집 아이들이 어떻게 갑니까? 선생님이 앞에 가면 쫄쫄쫄쫄쫄쫄쫄 그리고 따라가요. 얼마나 이쁜지. 근데 그 아이들이 선생님을 따라갑니다. 그럼 어떻게 따라갑니까? 선생님을 봐야 따라가는 거예요. 딴 길로 가는 애는 어떤 애예요? 선생님을 안 보고 딴 데 보는 애들이에요. 그럼 선생님이 어떻게 합니까? 잡아 끌어요. 이리 가라고. 딴 길로 가는 사람은 딴 데 봤기 때문이에요. 선생님을 따라가려면 선생님을 봐야 됩니다. 우리가 주님을 따라가려면 누구를 봐야 됩니까? 주님을 봐야 됩니다.
오늘 헌신 예배를 드리신 우리 3, 4, 5 우리 남선교회 여러분, 여러분들은 이제부터 앞으로 모든 일을 감당하실 때 사람의 일이 아닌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시는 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일을 생각한 사람은 다른 사람이 아니고 바로 내 욕망과 내 생각과 내 모든 것을 내려놓고 그리고 오직 주님을 바라보고 이 길이 고난일지라도, 이 길이 아픔일지라도, 이 길이 알아주지 않는 길일지라도 그 길을 걸어가는 것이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여러분들이 이런 삶을 살아갈 때 여러분들은 하나님께서 베드로, 바울, 그리고 제자들을 선택하셔서 그들을 놀라운 하나님의 이 땅을 변혁시키는 도구가 되게 하셨듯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는 사람들이 되어질 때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위대한 도구로 쓰임 받게 되어질 것입니다. 우리 남선교회 여러분, 더 이상 세상의 일들로 여러분의 삶을 채워가지 마십시오. 더 이상 세상의 것들로 그런 것을 바라보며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 사람들이 되지 마십시오. 만약 그렇게 된다면 여러분의 인생은 주님께 책망받고 여러분의 인생은 썩어질 인생이 되어버리고 말 것입니다. 이제 오늘부터 여러분은 오직 하나님의 일만 생각하십시오. 그래서 그 내가 아닌 하나님을 바라보심으로 말미암아 여러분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 여러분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에 늘 주님과 함께 이 길을 걸어가고 그로 인하여 우리의 삶의 자리를 믿음의 자리로, 은혜의 자리로 만들어 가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주님을 믿는다 하면서도 여전히 사람의 일을 생각할 때가 너무나도 많았습니다. 주님을 따른다면서도 주님을 생각하는 게 아니라 이 일을 할 때 사람들이 나를 알아줄까? 이 일을 하면 내게 이익이 있을까? 이 일을 하면 내가 사람들에게 좀 더 인정받을 수 있을까? 내가 사람들에게 좋은 소리 들을 수 있을까? 우리는 언제나 그런 것들을 생각하며 살아왔습니다. 오늘 주님 말씀을 통하여 이런 삶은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 결국 주님 앞에 책망받을 수밖에 없음을 저희들 보았습니다. 이제 더 이상 사람의 일이 아닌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옵소서. 특별히 3, 4, 5 남선교회 모든 회원들 오직 이 땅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위하여 헌신하고 그리고 주님을 위하여 내 자신을 버리면서 오직 주님의 일을 감당하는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는 자가 다 되게 하옵소서. 그래야 이 시대의 바울이요 이 시대의 베드로가 되어서 우리 345 남성교회 회원들을 통하여 우리 교회가 새로워지고 우리의 가정이 새로워지고 이 지역사회가 새롭게 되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